우리만의 작은 꿈.
공연장을 가득 채우는 시원한 목소리, 절제된 움직임에서 뿜어져 나오는 에너지. 본격적인 공연을 앞두고 연습에 한창인 이들은 전문 연기자가 아닌 평범한 주부들입니다.
저희 주부극단 끌림은 2014년 서울시 종로구 마을공동체 주민제안 사업에 선정이 돼서 그 지원을 받아서 저희가 새 작품을 해오고 있는데 그 세 번째 작품인 봉숭아 꽃을 이번에 공연하게 되었습니다.
무대 위 움직임을 하나하나 다시 맞추고 더 완벽한 공연을 위해 막바지 수정이 한창입니다. 주부연극단 끌림은 연기, 연출, 디자인 등 모든 부분을 회원들이 담당하고 있는데요. 30대부터 70대까지 연령도 직업도 다른 주부들이 연극이라는 하나의 목표를 위해 뭉쳤습니다. 100번도 넘게 보고 여러 번 외웠을 대본. 공연을 코앞에 두고 다시 점검하고 거울 앞에서 연습해둔 동작들도 펼쳐보는데요. 한쪽에선 분장으로 분주합니다. 서로 도와가며 직접 분장까지 하는 단원들. 이제 누구의 엄마가 아닌 누구의 아내가 아닌 배우로 다시 태어날 시간입니다.
일단은 행복하고 그다음에 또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감사하고 그다음에 또 기회가 된다면 이런 문화 소외 계층이라든지 필요한 곳에 이렇게 또 이렇게 저희들이 봉사도 해보고 싶고 그다음에 이렇게 흘려보내는 인생, 남은 인생 그렇게 살고 싶은 소망이에요.
흥겨운 음악과 춤으로 시작된 공연. 관객들의 즐거운 마음은 박수로 이어지고 시종일관 웃음이 떠나지 않습니다. 어머니 역할의 정정자 씨. 학창시절 여배우가 꿈이었지만 은행에 취직해 일해오다 최근 잃어버린 꿈을 다시 찾았다고 하는데요. 그녀에게 지금 이 무대는 깨고 싶지 않은 꿈을 다시 꾸는 것처럼 설레는 시간입니다.
연극이 저는 길잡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는 내가 앞으로 살아가는 데 있어서도 그렇고 뭐 많은 저 나름의 이렇게 갖고 있는 생각 모든 게 많은 좋은 쪽으로 변화를 많이 줄 수 있는 길잡이 역할을 해주는 것이 연극이라고 생각이 들고.
엄마와 딸이 갈등으로 헤어져 지내다 엄마의 병고로 딸과 다시 만나 화해하게 된다는 내용의 연극 봉숭아꽃. 극중 어머니와 딸이 겪는 일련의 사건들은 배우와 관객들에게 어머니라는 이름을 다시 한번 일깨워줍니다.
사모님, 춤 한 곡 땡기실까요?
엄마의 입장에서 한번 그 생각을 하게 되었고요. 저는 딸이지만 참 엄마한테 엄마가 여자로서의 인생이 있었다는 것을 한번 생각하는 좋은 기회가 됐던 것 같아요.
늦게 찾은 꿈인 만큼 더 각별한 시간들. 오늘의 뜨거운 열정이 2015년엔 더욱 빛나길 기대해봅니다. TBS 리포트입니다.